네, 안녕하세요. 메이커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요즘 며칠, 한, 최근에는 이제 그 아침에 이렇게 영상 자주자주 못 올리는 것 같아요. 자주자주 못 올리고 있는데, 어, 음, 어, 작업, 요즘 일하는 게 많이 바빠서 못 올리고 그러는데, 아, 그럴 때마다 이제 문득 문득 계속 드는 생각들이, 음, 많이 생각을 하게 돼요. 평소에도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음, 그 바쁘다는 것은 어, 마음이 바쁜 거죠. 마음이. 마음이 바쁜 거고, 마음이 바쁘다 보면 또 계속 그 몸이 계속 신경을 쓰게 되고, 어, 또 스스로 이제 피곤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제 뭐 이런 방송이나 뭐 이야기하는 거나 좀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제 이런 콘텐츠 영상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도 소홀히 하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여, 음, 여름이니까 무더위 때문에, 어, 더위가 너무 많, 어, 더운 데서 일을 이제 계속 하루 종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하는 여유가 조금 부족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조금 이제 시간적 여유가 <clears throat> 를 조금 있어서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계속 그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이렇게 쭉 계속 실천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목표를 정해놓고 계속 꾸준히 해야 되는데 어떠한 뭐 일이 바쁘다고 그래서 또 이걸 소홀히 하게 되고, 또 다시 음, 잘못된 생활 습관, 잘못된 방식으로 또 반복, 반복적으로 또 다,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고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지 않으려고, 그러지 않으려고 계속 이제 생각하고 노력하는 거죠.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런 모습에서 스스로에게 이제 좀 반성을 하게 되고 불만이 쌓이게 되고, 음, 왜 이렇게 살아야 될까? 왜 이렇게? 어, 좀 더 재미있게, 좀 더 재미있게 인생을 살 수도 있고, 좀 더 재미있게 일을 할 수도 있고 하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지? 왜, 어, 하고 싶은 것을, 어, 미뤄야 될까? 그게 정말, 정말 시간이 없어서 뭐, 어, 뭐 많은 것이 부족해서 그럴까? 아니면은 좀 생각이 부족해서 그럴까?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 음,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 과정을 거치는 거죠. 많이 노력하려고 그래요. 많이 노력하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제 이렇게 영상, 뭐 요즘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것 자체도 유튜브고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거고, 뭐 일 인 지식 기업, 어, 제가 만드는 걸 가지고 이제 주제로 <clears throat> 계속 이제 또 거기에 이제 독서도 포함이 되어 있고, 뭐 사업적인 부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 이제 그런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싶은 방송인 거죠. 방송인 건데. 음, 그런데 그것을 하기 위해선 또 내 나름대로 어떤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고, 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변화를 맞이해야 되는 거고, 또 변화를 준비하고 변화를 공부하고 하는 과정들이 어, 필요하다고 봐요. 분명히 필요하다고 봐요. 그거는 정말 절실하게 절실하게 공부를 해서, 그러니까 너무 음, 그러니까 변화가 있으려면은 그 변화의 과정을 거쳐야 되는 것 같아요. 변화의 과정을. 그냥 자연스럽게 변화한다? 어, 그거는 변화, 잘 모르겠네요. 그게 변화하는 건, 아무튼 좀 변화를, 새로운 것에 어떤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그 과정이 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과정이 뭐 힘든 과정이 될 수도 있고, 또 즐거운 과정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뭐 되도록이면 즐거운 과정이면은 좋겠죠. 음, 여러분도 이제 변화한다고 생각하면은 좀 더 즐겁게 변화를 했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음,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가짐이. 내가 어떻게 어, 받아들이는가, 어떻게 어, 그것을 이제 느끼는가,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이게 뭐 구체적으로 어떤 그 딱 이렇게 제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는 아니지만은 매일 새로운 습관을 형, 그, 고민을 하고 또 해야 되는 것들, 뭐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소소한 행복도 많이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소소한 거. 너무 큰 것만 바라보면 어, 그 작고 소소하게 흘러가는 뭐, 음, 물론 크게 변화, 변화하는 거는 되게 크다고 볼 수는 있지만은 중요한 부분들은 그 소소하게 흘러가는 일상의 행복을 느끼지 못하면은 그 변화가 절대 어, 그 뭐 행복이나 이런 것들로서는 이루어지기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작고 소소한 변화들도 같이 느끼면서, 어, 그 느끼면서 변화를 해야지 어, 나중에 큰 변화가 있거나 뭐 큰 뭐 그것이 뭐 성공이라 그러면 큰 성공을 이루었을 때도 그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도 공부를 하고 있고, 음. 일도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접하고 느끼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소소한 그 행복감을 느껴야 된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자주 자주 이제 저도 이런 생각, 뭐 좋은 책 글귀 이런 것들, 이 뭐 단, 뭐 제가 이제 하고 있는 뭐 작업의 영상들도 올리겠지만은 소소한 행복을 조금이라도 느끼면은 그러한 부분들을 한번, 어, 영상으로서 짧게 짧게 한번 올리는 작업들도 계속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읽는 책은 그런 책이네요. 추천이 있어서 올라온 책들인데, 음, 음, 책 속에 성공을 위한 열 가지 경로, 이거 책 괜찮네요. 재밌게 그냥 읽고 있습니다. 책도 읽고, 책을 잘 안 될 때는 뭐 억지로라도 이제 책을 읽으면서, 어, 그 과정들을 이제 겨-, 이제 그 좀 더 그래도 좀 친숙하게 익숙하게, 어, 견뎌내고 극복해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환경이 아무리 좋아도 생각, 내가 편안하지 않고 내 마음이 잘 가지 않으면 그것은 좀 그 행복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한 그 소소한 것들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인가 라는 고민들을, 어, 그냥 잔잔하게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이제 뭐 그것이 직장이든 가정이든 사람들하고 만나는 관계이든, 음, 아주 작은 그 관계를 되게 소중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 이 시간 자체에서 행복을 계속, 음, 그걸 소중, 소중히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숨 쉬는 것 자체 소중히 해야 되고, 물 마시는 것 자체 소중히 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자체를 되게 소중히 해야 되는 거고, 그걸 감사하게 생각한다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죠. 뭔가를 내가 힘들어한다 그러면 이 힘들어하는 그 과정 자체도 내가 정말 좋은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고, 단순히 그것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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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다 이렇게 느끼기보다는, 아, 이게 나중에는 좀 더 좋은 뭐 밑거름이 되고 씨앗이 뭔가, 어, 어, 기반이 될 수 있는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또 좋은 쪽으로도 이제 변화 생각들도 많이 할 수 있을 거니까 그러한 과정을 많이 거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영상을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소소한 일상들을 이제 많이 이제 즐겨라. 즐기는 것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이든 내가 하고 있는 많은 만나는 사람들이든 그것을 어, 어, 아주 소중하게 어, 생각할 수 있는 생활 습관, 마인드 컨트롤, 음, 마음가짐, 행동을 가져야지만 가져야지 좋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뭐 제가 이렇게 그냥 가끔씩 이, 이 일상들을 되게 이제 좀 찍어서 어, 영상으로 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갖도록 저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또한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